아이언맨 착륙법이다. 전날 의심을 했던 인바디 체중계, 아니나 다를까 계속해서 오류가 뜬다. 그래서 이 어플의 엄마 아빠인 본사 서비스 센터에 연락했더니 아이폰에서만 갑자기 발생되고 있는 문제라고 했다. 그래, 아이폰이니까. 점심은 전날 먹었던 샐러드와 밥 반 공기, 그리고 간식으로 시원한 블랙커피를 마셨다.
커피.
저녁은 삼겹살. 삼겹살의 뜨뜻한 기름들이 나의 체지방들을 녹여주었다. 기분은 짜릿했다. 문제는 차가운 냉면을 먹어 기존 녹아있던 체지방과 방금 먹었던 삼겹살의 뜨뜻한 기름들이 굳어져 버린 것 같다. 기름들을 다시 녹여보고자 자전거를 탄다.
진짜 난리인 것 같아. 위험한 거야.
오늘은 사십 분 탔다. 자전거도 타는 시간이 점점 늘어간다. 오늘 삼겹살을 먹은 만큼 운동도 빡시게 해야 한다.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 탄 후 푸스풀도 하려고 삼겹살 먹으면서 계획했다. 다만 인생에서는 계획대로 되는 것이 없다. 오늘 또한 그런 날이다. 아, 그리고 나의 점프력, 아이언맨 이륙법을 좀 카피해보았다. 점프력뿐만 아닌 비주얼 기술 또한 향상되었다.